절체절명의 순간에 히스기야가 자신의 생명을 15년 연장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히스기야의 기도와 눈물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네 기도를 들었다라고 말씀하셨고, 히스기야가 눈물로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네 눈물을 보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히스기야의 기도와 눈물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되었고, 히스기야의 간절함이 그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신앙인들에게 간절함이 참 중요한데, 지난주에도 살펴보았듯이 바디매오의 간절함도 예수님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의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게 되었고, 곧 보게 되어 예수님을 그 길에서 따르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되었습니다. 히스기야와 바디매오를 통해 간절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하셨는데, 간절함을 통해서 기도의 제목에 응답을 받아 체험해 본 자들은 그것이 자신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그 간절함은 세상의 어떠한 것과도 바꿀 수가 없는 보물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간절함은 세상의 부귀 영화 어떤 권세와도 바꿀 수가 없는 엄청난 가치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간절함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이 간절함을 다 가지고 있는데 자신이 얼마나 얼마나 간절한지를 그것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1순위로 꼽는 것이 바로 눈물입니다. 사람의 진정한 눈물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고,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의 간절한 눈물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바꿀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원론적으로 봤을 때에는 죄 많은 인간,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고 움직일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시다라고 하는 것을, 그래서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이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도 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기도 하시는데, 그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바로 눈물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세상 부귀, 영화, 권세 이런 것들도 필요하겠지요. 살아가는 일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것보다도 더 절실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흘려야 할 눈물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지금까지도 기다리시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고 계시는 것은 눈물입니다. 눈물을 흘리기를 원하고 계시고, 이 세상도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는 것은 눈물 흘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왜 눈물을 흘려야 할까요? 눈물을 흘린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얼마나 얼마나 간절한지를 표현하는 것이 되어지고, 눈물을 흘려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께서도 눈물을 흘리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에 세 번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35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나사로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 주님이 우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 41절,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우셨습니다. 히브리서 5장 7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십자가 사역을 앞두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우셨습니다. 예수님의 눈물이 저와 여러분의 눈물이 되어야 합니다. 저희들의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가장 가까이에는 가족들 중에 친척, 이웃들, 영적으로 죽은 자들, 그리고 죽어가는 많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애타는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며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성을 바라보십시오. 온갖 죄악으로 황폐해져 있고 상상할 수도 없는 기가 막힌 일들이 우리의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고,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한 소돔과 고모라처럼 이 땅이 죄악의 도시로 변해가고 있으며, 그런 와중에서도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여 복음을 선포하고 있지만 복음의 메시지를 들으려고 하지 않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냐? 눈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시간이 넉넉하면 좋으련만 이 시대를 바라보면 정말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영적으로 깨닫게 되어지기 때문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하여서 가슴을 치면서 애통해하며 그들을 위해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주님 마지막 십자가 사역을 앞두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시며 기도하셨던 것처럼 말이죠. 오늘날 한국교회가 열심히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있고, 우리 교회와 한국의 많은 정통적인 교회들이 그리고 성도들 또한 열심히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많은 영혼들을 건져내었고 앞으로도 더 많은 영혼들을 건져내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저와 여러분에게 절실하게 요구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눈물입니다. 오늘 말씀 5절과 6절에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들이 기쁨으로 거두기 위하여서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들에게 강조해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5절에는 눈물로, 6절에는 울며.
씨를 뿌리되 눈물을 흘리며 울며 씨를 뿌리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들에게는 정말 간절하고 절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를 놓치면 다시금 기회가 찾아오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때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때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한다면 아무 때나 그 때를 만들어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겠지만, 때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때는 하나님이 만드시는 겁니다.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때를 주실 때에 그 때를 놓치지 않고 그 때를 잘 붙잡아서 눈물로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들이 되기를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에게 간절한 눈물이 필요한데 한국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면 다른 이들을 위해 흘릴 수 있는 눈물이 저희들에게 필요한데 그것이 참 부족합니다. 자신을 위해서는 얼마나 얼마나 많이 눈물을 흘리는지 모릅니다. 나 자신을 위해 흘리는 눈물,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흘릴 수 있지요. 그러나 우리 신앙인들에게 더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자신을 위해 흘릴 수 있는 눈물도 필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삶을 본받고 따라가는 자들이라면 예수님의 삶이 어떠하였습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 눈물을 흘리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타인을 위해, 다른 사람을 위해, 온 백성들을 위하여서 눈물을 흘리셨던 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삶을 본받고 따라간다라고 한다면 다른 이들을 위해 아낌없이 눈물을 흘리는 눈물의 신앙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이들이 누구입니까? 예수 믿지 않는 자들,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아내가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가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친척, 이웃들, 바로 이들을 위해 눈물로 울며 복음의 씨앗을 뿌릴 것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왜 눈물로 울며 씨를 뿌려야 되겠습니까? 그냥 뿌리면 안 되겠습니까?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의 간절한 눈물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도 있는데, 저와 여러분이 마음속에 품고 작정한 그 귀한 영혼들, 그 귀한 영혼들의 마음의 문을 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그 영혼들의 마음의 문을 여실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이냐? 눈물입니다. 우리가 그분들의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분들을 어찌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결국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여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움직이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의 무엇을 보시느냐? 눈물을 보십니다. 그런데 저희들의 눈물이 메말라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눈물이 메말라 있다라고 하는 것은 간절함이 없다는 것이요, 절실함도 애탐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말은 하지 않지만 눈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시간이 정말 많이 남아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여러 가지 상황들을 봤을 때에 마지막 때, 종말의 때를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정말 간절함과 절실함을 가지고 눈물로 울며 씨를 뿌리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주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저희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 위하여서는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한 가지. 시편 56편 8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한 번 더요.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나의 간절한 눈물을 주의 병에 가득 채울 수 있는 삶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것이 눈물의 신앙인입니다.
늘 강조하는 거지만 간절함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도 간절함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에게도 간절함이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자들과 간절함이 똑같은 것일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에게는 특별한 간절함이 있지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간절함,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없는 겁니다. 가득 채워질 때에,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가득 채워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움직이시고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 주의 병 얼마나 채워졌는지 바라보고 계십니다. 2025년 시작하면서 귀한 영혼들을 작정하셨을 겁니다. 1층으로 내려가시면 많은 인원의 이름이 붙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작정하신 분들의 이름입니다. 아직까지 작정 안 하셨다라면 괜찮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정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작정하시면 됩니다. 작정을 해야 기도를 하지요. 작정도 안 하는데 어떻게 기도가 되어질 수 있겠습니까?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내려가다가 내가 작정한 사람의 이름이 보여야 그래도 기도할 거 아닙니까? 이름도 없고 누구를 전도해야 될지 작정도 안 했는데 어떻게 눈물로 울며 우리가 씨를 뿌릴 수 있겠습니까? 전화도 안 하고 만나지도 않고 관심도 없습니다. 그러나 정말 간절함이 있고 애탐이 있고 절실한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라면 전화라도 한 통 하게 되어지고 만나기도 하게 되어지고 만나면 주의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고 우리의 삶으로 각종 여러 가지 방법으로 씨를 뿌리게 되어집니다. 결과는 늘 말씀드리지만 결과는 하나님께 달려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작정한 영혼들이 있으시다면 그들을 위해 지금까지 얼마나 눈물로 울며 씨를 뿌리셨습니까? 주의 병에 얼마만큼 많은 눈물이 가득 담겨져 있냐라고 하는 겁니다. 작정한 영혼들 뿐이겠습니까? 교회를 위해, 가정을 위해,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 자녀 손들을 위하여서 나에게 주신 직분과 직책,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여러분이 얼마나 눈물로 울면서 기도하여 나의 눈물, 주의 눈물병에 나의 눈물을 지금 채우고 있냐라고 하는 겁니다.
나에게 주신 주의 병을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게 주신 주의 병인데 각자에게 주신 주의 병을 옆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주의 병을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각자의 분량에 맞는 눈물 병을 주셔서 그 병에 나의 눈물을 채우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는데, 어떤 사람은 차고 넘쳐서 차고 넘쳐서 다른 이들을 위해 기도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 어떤 분들은 여전히 나의 눈물병을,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채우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눈물병에 눈물을 채우지 못하고 그 눈물병이, 주의 눈물병이 그대로 남겨져 있는, 아직도 비워져 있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은 눈물병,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채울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죽은 사람은 눈물을 흘리지 못합니다. 살아있으니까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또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것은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기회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겁니다. 죽은 사람이 눈물 흘리는 거 봤습니까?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저와 여러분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것은 눈물로 울며 씨를 뿌리라고, 눈물을 흘리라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눈물이 얼마나 채워졌다라고 하는 것, 그 양도 중요하겠지만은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양이 아니라 눈물을 흘려야 될 때에 눈물을 흘릴 수 있는 눈물의 신앙이 되기를 하나님은 더 원하고 계십니다. 확실한 하나님의 법칙은 눈물을 흘려야 수확의 기쁨은 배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세상의 농부의 법칙도 이러지 않습니까? 봄에 씨앗을 뿌리고 여름, 가을 내내 놀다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수확의 열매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농부의 법칙도 마지막입니다. 씨를 뿌려놓고 가만히 있는 농부가 어디 있겠습니까? 매일마다 나가서 거름을 주고 물을 주고 잡초가 난 것 다 제거해서 그 뿌려놓은 씨앗들이 아름답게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날마다 날마다 땀을 흘리고 열심히 해야지만 나중에 가서는 그 기쁨의 수확이 배가 되어지는 것, 그것이 세상의 법칙, 농부의 법칙 아닙니까? 하나님의 법칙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눈물을 흘려야 수확의 기쁨이 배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쁨의 눈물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실패의 눈물도 있고 좌절의 눈물도 있고 인생의 가장 밑바닥까지 떨어져서 쓰다 쓴 그 하염없이 흘리는 눈물도 있고 사람들 때문에 받는 상처의 눈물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낙심할 필요가 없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어떤 눈물을 하나님 앞에 흘려도 하나님께서는 그 눈물을 눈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반드시 보상해 주시고 기쁨의 단을 가지고 돌아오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때로는 절망과 슬픔의 눈물, 그것도 하나님께서는 그 눈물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보상해 주시는데 다시금 일어나게 하셔서 잃어버렸던 모든 것 다시금 회복해 하셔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감사의 눈물을 흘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확신하라고 6절 말씀에 보시면 강조해 주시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반드시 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국어사전에 찾아보니까 이렇게 뜻이 나옵니다. 틀림없이 꼭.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틀림없이 꼭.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겁니다. 틀림없이 기쁨으로 거두는 것 틀림이 없다. 걱정하지 마라. 어떤 것도 의심하지 마라. 너희가 눈물로 울며 씨를 뿌리며 나가면 꼭 기쁨의 곡식의 단을 가지고 돌아오게 할 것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떤 상황에서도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눈물로 울며 씨를 뿌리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눈물로 울며 씨를 뿌리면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잊지 않으십니다. 어제도 오늘도 앞으로도 저희들의 눈물을 기대하고 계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신 그 주의 병에 얼마만큼 눈물이 채워져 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관심은 그 주의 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눈물을 흘릴 때마다 기억하셨다가 하나님의 때에 기쁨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보상을 해주십니다. 반드시 틀림없이 꼭 보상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 남은 여생 어떤 신앙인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눈물의 신앙인이 되어야 됩니다. 눈물은 신앙인들에게 주신 최고의 보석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보석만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바꿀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어떤 부귀 영화 권세로 하나님의 마음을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 세상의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눈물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바꾸게도 할 수 있는 것이니 얼마나 얼마나 큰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보석이 되어집니까? 이 보석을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눈물을 흘리는 일, 눈물로 울며 씨를 뿌리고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 그것이 우리 신앙인들에게 주어진 마땅한 본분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눈물로 울며 씨를 뿌리는 자들이 되셔서 기쁨으로 거두시고 기쁨의 단을 가지고 돌아오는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맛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들이 되시고, 눈물로 저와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주의 병을 가득 채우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실 수 있는 눈물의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소망 없는 세대 가운데 빛을 잃은 세상 향하여 진리의 등대로 세우신 몸된 교회, 복음의 능력 나타내소서. 예수의 흘리신 보혈로 사신 교회, 십자가 사랑만 증거하는 교회, 죽어가는 영혼 살려 일으키고 가난한 자에게 나눔과 섬김을, 주의 교회를 새롭게 하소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주의 교회를 부흥시키소서. 열방 중에 이루소서.